이번에는 햄스트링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은 많은 분들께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근육은 자동차의 브레이크처럼 동작을 멈추거나 속도가 감속하거나 방향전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배드민턴에 있어서 중요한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 브릿지와 다르게 준비 자세가 발목을 당긴다는 거, 이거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이 상태에서 실시하도록 합니다. 자, 준비, 올려보세요. 최대한 쭉. 자, 삼 초. 하나, 둘, 셋. 내릴 때 아주 천천히 내려줍니다. 버티면서. 자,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주고요. 자, 셋. 더 올렸다가 최대한 체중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리는 것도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반복 횟수를 시작하도록 합니다. 이 근육은 발을 무릎 쪽으로 잡아당기는 근육입니다. 무릎이 자유롭게 앞으로 굽혀질 수 있게 하고 다리를 멀리 뻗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근육으로 무릎이 받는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비복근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텝박스나 이런 높은 계단을 이용해서 하면 되겠는데요. 뒤꿈치를 쭉 올려주시고 내려올 때 아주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는 겁니다. 다른 비복근 운동과 다르게 얘는 버티면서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주시고, 떨림 보이시죠? 이와 같이 천천히 버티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키포인트입니다. 자, 한 번만 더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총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를 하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중둔근은 한쪽 발로 서서 체중을 지지할 때 반대쪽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아주 중요한 근육입니다. 한쪽 발을 앞이나 뒤로 내디는 동작이 많은 배드민턴에서는 그만큼 무릎이 받는 부담을 줄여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에 따라 중둔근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중둔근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를 먼저 잡으면은 발 뒤꿈치, 엉덩이, 등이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고요. 밴드를 원형으로 만들 건데요. 동그란 원형을 짧게 만들어서 무릎 사이에 껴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때 반대쪽 다리를 조개 모양으로 위로 올려줍니다. 자, 삼 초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셋, 일렬 유지 주의하시고요. 내려주시고, 응용 동작으로는 다리를 들어준 상태에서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최대한 쭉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진행을 해주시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무릎의 안정성에 도움이 되는 허벅지 앞쪽과 뒤쪽의 운동을 모두 배워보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근육의 앞뒤 밸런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만 하거나 뒤쪽만 하거나 이렇게 나누지 말고요. 양쪽을 골고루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